오늘은 탐사원이 로켓배송 쿠팡맨인 이유를 알아보자. 탐사원을 이런 평지에서 쓰면 마치 밀고 당기기 고수 연애 박사처럼 보이는데 사실 밀당의 달인보다 다른 수식어가 감시자를 더 화나게 하는데 일단 평지니까 살짝 환하게 밀쳐주고 조각 가니까 미끄럼틀로 한 번 더 환하게 해주고 이쯤 되면 주문 시작하자마자 배송을 원하는 모습. 조각을 마치 고객님 컴플레인처럼 많이 받은 나머지 고객 만족을 위한 로켓 배송을 준비하게 되는데 경사진 부분에 감시자가 오면 가까이 가서 밀어 너무 빠르게 보내서 보이지 않는 모습. 후기 작성 겸 배송 과정을 다시 보는데 아, 너무 좋다. 이게 바로 로켓 배송. 별 다섯 개 후기 작성은 기본이고 배송 후기 작성 후 용병에게 홍보까지 해주게. 이게 바로 로켓 배송 효과. 달다 너무 달아.